레이븐코인이 지금 시장이 모르는 거대한 상승 기반을 쌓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하이프가 아닙니다. 지난 칠월 아이피에프에스 통합이 적용되면서 현실 자산 토큰화의 문이 열렸습니다. 모든 메타데이터가 탈중앙 방식으로 저장되고 조작이 불가능해진 겁니다. 검열 저항성까지 강화돼 제삼자 개입 없이 자산 전송이 가능합니다. 레이븐코인은 이제 중앙화 시스템을 대체할 현실적 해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수조 달러 시장을 향한 인프라 구축이에요. 요즘 세력들 조용히 레이븐 모으는 거 모르셨죠? 표면상은 아무 일도 없어 보여요. 근데 내부에선 이미 다음 사이클 준비 들어갔습니다. 레이븐코인이 지금 시장이 잘 모르는 거대한 상승 기반을 쌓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하이프가 아닙니다. 지난 칠월 새롭게 적용된 아이피에프에스 통합은 현실 자산 토큰화의 거대한 문을 열었습니다. 부동산에서 공급망까지 모든 자산의 메타데이터가 탈중앙 방식으로 저장되고 조작이 불가능해진 겁니다. 여기에 검열 저항성이 강화되면서 제삼자의 개입 없이 자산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레이븐코인은 지금 중앙화 시스템의 취약함을 대체할 독보적 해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단순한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현실 자산 블록체인 도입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인프라를 장악하는 프로젝트가 앞으로 수조 달러 규모의 시장을 선점하게 될 겁니다. 특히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아이피에프에스 해시를 자산에 직접 연결하는 기능입니다. 동시에 동적 업데이트를 지원하면서도 감사 추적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예를 들어 수십억 원대의 부동산을 토큰화할 때 법적 문서, 증명서, 미디어 파일이 중앙 서버 없이 영구적으로 저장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신뢰 기반 토큰화를 가능하게 하는 산업의 해답이에요. 부동산, 원자재, 예술품까지 모든 실물 자산이 이런 시스템을 필요로 하고 레이븐코인이 그 진입 장벽을 낮추고 있습니다. 채굴 측면에서도 진전이 있습니다. 카우파워 알고리즘의 개선으로 에너지 소비가 십이 퍼센트 줄었고 에이식 저항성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덕분에 네트워크 분산화가 더욱 강화됐고 안정적인 해시 레이트는 채굴자들이 여전히 생태계를 신뢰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건강한 네트워크와 활발한 채굴 참여는 장기적 지속 가능성을 가늠하는 핵심 지표입니다. 이제 실질적 전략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백 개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분석해온 경험으로 볼 때 이런 구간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대중이 가치를 깨닫기 전에 진입한 사람이 가장 큰 수익을 얻는다는 겁니다. 레이븐코인은 지금 하이프를 쫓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물 자산 유틸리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반은 결국 기관 자금과 기업 채택을 불러옵니다. 즉 기술은 이미 완성됐지만 인지도는 낮은 지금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인 누적 구간입니다. 확신의 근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글로벌 규제가 자산 토큰화 방향으로 이동 중이라는 점. 둘째, 레이븐코인의 기술은 실질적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라는 점. 셋째, 강화된 검열 저항성은 규제가 까다로운 지역에서 높은 수요를 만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요소가 합쳐지면 일시적 펌프가 아닌 지속 가능한 가치 상승이 만들어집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흐름을 남보다 먼저 읽는 겁니다. 대부분은 차트만 보고 움직이지만 진짜 수익을 내는 사람은 기술과 시장 타이밍 그리고 포지셔닝을 압니다. 레이븐코인은 지금 새로운 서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질문은 당신은 이 변화의 초입에 함께할 건가요? 아니면 모든 게 알려진 뒤에 후회할 건가요? 레이븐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유월 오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육 일 뒤에 정확히 유월 십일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칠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엠에이씨디는 강세 divergence, 알에스아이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십칠 점 칠공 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십구 점 사칠원, 두 번째 목표가 이십일 점 이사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십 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